하! 파쿠르! 아!
야, 진짜 재밌어요, 룬레이님. 야, 어떻게 그 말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가 좋을 같냐?
네, 안녕하세요.
오.
오늘 할 컨텐츠는 배그 매운맛 스쿼드 샌드박스 매니저님이 제 능력을 파악하시기 위해 컨텐츠 기획 및 진행을 해보는 것이 어떠냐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멤버를 투보, 애덕, 첫눈에 이렇게 세 분을 모셨는데 과연 제가 이 세 명 사이에서 색드립을 듣고도 반응을 안 하고 잘 넘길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투보님, 제가 선을 안 넘을 수 있을까요?
예, 예.
저 레인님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네.
투보님, 애덕님, 뿅님 색드립을 듣고 반응을 안 할 거라 했는데 왜 저는 왜 켜져 있나요?
뭔 소리야, 애덕님 어제 방송 안 하고 있을 때 저희끼리 이야기하는데 뭐 갑자기, 아, 자지 존내 근지럽다 이러더만.
무슨 뭐야! 제가 언제 그런 말을
애덕님 갑자기, 아, 자지 존내 근지럽다.
아, 그거 말하면
했어요!
여러분들 긁는 소리 들려드릴까요?
어떡해요!
언제 그런 말을
이러면서
그거 말하면 어떡해!
했어요!
그거 말하면 투보님
애덕님 바로 그냥 고추 긁는 소리 들려주시던데, 풀 사운드로다가.
내 이미지 <laughs> 망했네 이거.
네, 맞아요.
아,
오늘 합방 멤버에 제가 있다는 거 듣고 바로 도망치셔야 됐는데 안 도망치시고 보니까 원하셨군요.
아니 제가 분명 듣기로는 악녀님이라고 들었거든요. 마지막 멤버?
네, 짜라잔. <laughs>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악녀님이 투구를 쓰고 나타날 줄은 상상도 못했죠.
개꿀잼 몰카였던 거임. 이게 바로 개꿀잼 몰카라는 거임.
막 뿅님이 갑자기 애덕님한테 이제 애덕님 고추 사진 보내주면 안 돼요?
하는 맛있다.
네, 바로 보내드릴게요 하면서 갑자기 찰칵 소리 나던데.
뭐예요? 뭐야? 아니 여기 잠시만요.
그래서 첫눈에 뿅님이 바로 애덕형한테 관심 떨어지고.
네, 맞아요. 그거 애덕님이 바로 보냈어요. 아, 부럽더라.
무슨
그리고 그 다음 말에 하는 말이 저도 보내드렸으니까 <laughs> 오는 게 있으면 하는 것도 있어야 되지 않냐.
뭐예요? 저기요.
근데 룬레이님 이거 원래 본래의 목적인 그거 아니었나요? 본래의 목적이 아마 제 기억으로라면 룬레이님은 색드립 안 치고 이제
죽어라!
맞아.
중재를 하는 역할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네. 왜 중재 안 시켜줘요? 저 이렇게 호되게 당했는데.
이거 녹화해야죠.
그니까 왜 중재 안 시켜줘요?
아, 이거는 편집으로다가 다 싹 밀면 되니까.
눈물까지 뚝뚝 흘리고 있는데. 눈물까지 뚝뚝.
이건 악녀의 목! 이건 내 노란 딱지의 목!
이건 애덕님 고추 사진의 목.
뭐!
<laughs> 이건 애덕님 고추 사진 목.
저기요!
얍.
아, 그러시면 안 돼.
얍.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어디 가요, 대장님?
아, 투보님. 안 되죠. 방송해야 돼.
아니 그니까 어디 가냐고요 저희.
제 마음속으로 해요.
대장님, 님, 님.
제 마음속, 제 마음속. 폴트 갑시다, 폴트.
샌드박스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뽀로또, 뽀로또.
와, 저 룬레이 씨발 색드립 없으면 병신이구나. 와, 진짜 나 이거 생각 못했는데 씨발.
샌드박스 들어가기에는 좀 이거.
와, 색드립 못 치면 병신 새끼구나 진짜로.
레이레이!
소리가 박제됐던데요, 거기에? 뭐야.
일단 룬레이 바로 뒤졌어요. <laughs>
야, 한 판 끝났다. 나보고 한 판만 해달라 그랬지?
아, 씨발, 나도!
저기요, 안 돼요!
아니요. 아, <laughs> 아이, 10세대는 평화적으로 해결할 생각 안 하네. 그 와중에 뿅님 멀리서 그냥 달려오시는 것 봐.
저 한 판만 하면 돼요.
우리랑 같이 하기 싫었나 봐.
우리 이거 끝이에요, 그럼 이제? 가면.
네.
<laughs> 다 했다. 야, 쌤 꼭 들어가길 바래, 룬레이.
아, 와, 녹화 끝.
자, 이제 룬레이님의 쌤박은 여기서 끝이었던 걸로.
<laughs>
<laughs> 응원해.
이호준 매니저님 죄송해요.
뭐야, 살릴 생각을 안 하고.
아, 방금 팬들 뭐 하냐고!
오!
어머, 우와, 완전 잘하죠.
오, 개잘해!
그 와중에 뒤지게 생긴 애덕님.
아, 병님, 빨리.
이거 너무 적나라하잖아요, 그 위치는?
아.
네, 엉덩이 너무 흥분돼요.
어디 쏘세요?
야, 원래 사람이라는 게 흥분하면 피가 흘린다 뭐 이런 얘기를 들은데 피 흘리고 뒤지시네.
식었다.
그 피가 혹시 아, 만두피
얘 룬레이님 뭐요? 그 피가 뭐요?
뭐야.
얄피 또 먹고 싶다고요.
와, 진짜 씨발 색드립하는 거 진짜 병신이구나 얘는.
와.
와, 사람이 저렇게 뒤지게 되면 쓸 수도 있구나.
웃는 거 말고 할 줄 아는 게 뭔가요, 혹시?
그건 애덕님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맞아, 애들가 우는 거 말고 뭐 했는데.
맞긴 해. 난 상관없잖아. 난 색드립은 안 치는 거야.
그치, 색드립은 안 하시고 성희롱 하시지 갑자기 보시면은.
와, 하긴 그런 카톡을 주고 받을 정도면은.
<laughs>
진짜로다가 나 저번에 애덕님 아자리에서 봤는데.
네. 뭐요?
<laughs>
뭐요? 투보님 보니까 소문 제조기네, 진짜.
네, 소문 제조기라뇨? 저는 있는 사실만 말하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세요?
소문 잘
아, 애들도 그만해,
지금
만드시네요.
그만해.
저한테 천동과 날조라다가 제 이미지를 조질시라는 뭐 그런 게 좀 보이시는데 애덕님.
참해,
그러면 방금 말들이 다 사실이란 건가요?
네, 맞아요!
제가 언제 고추 사진을 보냈어요, 그걸!
애덕님이 아자리에서 고추 존나 흔들었어요, 리얼로.
참해도 그만해!
너 중재한 거야, 방금?
애덕님이 막 룬레이님 진행 안 하시나요? 룬레이님 거기서 스타를 먹는 게 아니에요.
네.
중재해줘도 지랄이야!
아니, 마무리는 해야지. 근데 중재만 중간에 딱 하고 끊으면 어떡하냐.
진행이 어렵긴 하지. 근데 너가 진행시켜준다며.
채팅창에서 나온 말 룬레이 이대로 뒤지나요?
<laughs>
<laughs> 기대조차 안 하는 거 봐.
이거 진짜 막판이죠?
야,
막판하고 자러 가도 되는 거죠?
와, 진짜 자러 간다고?
나 밤샜어.
애덕님 벌써 그렇게 빤스를 치신다고요? 와, 애덕님 원래 오늘은
나이스 애덕.
아니.
첫눈에뿅님이랑 단둘이 게임하시기로 한 거 그것 때문에 약간 좀 기대하셨나 본데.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우, 정말 그렇게 여자 밝히시면 훅 갑니다 정말로. 더 보세요. 저는 고루고루 밝히잖아요.
무슨 말씀이세요, 진짜. 애덕형도 남자 밝힌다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제 저한테 부모님 저랑 <laughs> 단둘이서 본색하실래요?
아, 거기까지! 거기까지! 안 돼요. 안 돼요.
예?
거기까지.
이제 학교가 최고지.
진행자님 너무 공백이 많아요. 대화 중간중간마다.
학교가 최고지.
맞아요. 학교요? 조금 빨리 보내시고 싶나봐요?
학교요?
금방 자러 갈 수 있겠는데.
애덕님이 빨리 주무시고 싶은가 본데 누구 같이 잘 사람이 있나?
부모님 어제 이야기 끝내놓은 거 아니었어요, 저희?
예?
말해놨는데.
애덕님 수익 공개합니다.
<laughs>
<laughs> 수익 공개합니다, 애덕님. <laughs>
저 그럼 룬레이 수익 공개 갑니다.
예, 해도 돼요.
아, 그래요?
저는 딱히 상관이 없어가지고.
야, 룬레이 학교 찍어놓고 왜 아파트 가냐!
야, 이씨발, 이거 뭐야,
룬레이! 학교 간 다음에 사기구나. 아, 진행자 이상해요.
원래 인생은 속고 속이는 거예요,
진행자 좀 바꿔주세요.
약간 여기 중고나라 직거래 현장 같네요.
인생은.
<laughs> 혹시 안녕하세요. 중고나라 직거래 보고 왔습니다. 치마 파시는 거 맞죠?
네.
네, 삽니다. <laughs> 예?
핑핑은요? 핑핑 안 사세요?
먼저 님 선이요.
민서.
서로 선이야. 그 진짜 누가 선하면 어떡해요?
예? 어제 애덕님 그랬잖아요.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애덕님이 막 선으로다가 그냥 고추 사진 막. 애덕님 본인 얘기는 그런 식으로 막 하지 맙시다.
짱이던데요.
<laughs> 정말.
저 봤어.
봤다고요?
어!
뭘요?
애들이
아, 님들 방송
저도.
보여주던데?
한두 번 해요! 좆됐어요! 하면 안 돼요! 아! 어디야? 왜? 뭐야, 어디야?
<laughs> 안녕하세요.
와! 아, 뭐 답이 없어요.
뭐야?
이 스쿼드 답이 없다고요. 멸망했어요 이미.
오, 야, 너 춤 잘 춘다, 야. <laughs> 이 새끼야. 야, 죽이면 빨리 죽여. 아, 빵댕이 존나 흔드는 거 봐라, 앞에서.
룬레이님, 세 번째 판은 매끄럽게 하실 수 있죠?
당연하죠. 이제, 아, 이건 진짜 연습. 이제 실전.
진짜 지금까지 존나 껄끄러웠어요, 룬레이님.
원래 연습은 3세판. 원래 3세판 중에 두 판은 연습.
지금 대부분의 분량은 제가 다 살린 것 같은데 룬레이님 분량 어디까지 나오셨나요?
마지막에 진짜 실전.
약간 정준하한테 MC를 맡긴 듯한 기분이야.
가위가위보도 3세판이라고. 아, 너는 가위가위보도 3세판임.
야, 뭐 비겨 먹으면서?
가위가위보 3세판 모름?
룬준아.
야, 뭐 비겨 먹으면서?
<laughs>
<laughs>
뿅님!
네,
치마 벗어주세요. 저 그거 입어서 입어보고 싶어요.
룰레이님.
아, 이뻐서 있는 거 맞죠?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저의 그 꼭지 동생 되실래요?
예?
꼭지 동생이요?
꼭지 동생?
뭐라고요?
꼭지 동생.
뭐지, 불알 친구 같은 건가?
혹시 거기다 한번
꼭지 동생이 뭐예요?
네.
불알 친구 같은 거 아닐까?
아, 불알 친구 같은 거예요? 파생이에요, 그럼?
직원 한번 찔러봐도 될까요? 그 꼭지에?
파생이죠?
그거 뭐요?
1분
<laughs> 와, 투포님!
직원? 아, 제가 옛날에 꼭지에다가 직원 맞은 적이 있어가지고 학창시절 때.
아, 진짜 떠오르게 해드려요?
예? 지금 떠올리고 있어요.
네, 가만히 있어봐요. <laughs>
저격 왜 이렇게 많아. 진행자님 이번에 어디 갈까요?
진짜 어디 갈지 말하면 안 되겠다, 여러분들. 자, 텔레파시로 갑시다, 그냥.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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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덕님이 자주 가시는 데라면 분명히 거기일 텐데.
거기 다들 아시죠?
그 빨간 핑 나는 곳이요. <laughs> 정육점 많은 곳.
맞아요. 정육점 많은 곳.
눈치 게이밍!
애덕님 그런 데 많아요, 와.
오케이.
잘 가.
진짜로?
<laughs> 너만 내렸는데?
아, 눈치 게이밍!
어차피 이거 룬레이가 주인공이라 가지고 저희는 아무데나 내려도 돼요.
아, 맞아요.
저 근데 더 위험한 데로 가고 있습니다. 뿅님 그 포친키 아니죠?
에?
저희.
차 타고 감옥 갑시다 다들 제발로.
차 타고 가야죠.
아, 차 타고요? 진짜 룬레이 혼자 방송 진행 어떻게 하냐 저기서. <laughs> 존나 너무 떨어져 있어가지고 지금 녹화가 하나도 안 나올 텐데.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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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뗐네. 어디 가세요?
<laughs> 차.
어디 보자. 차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진짜 룬레이님 진행 사망꾼 같아요.
네.
<laughs> 진행이 뒤졌어요 저희.
<laughs> 자, 앞으로 이 영상만 찍으면은 나는 조연만 해야지.
진짜 와, 사람이
난 옆에서 색드리만 치고 해 웃어야지.
색드립이 없으면 저렇게 나락까지 떨어지는구나.
그냥 샌박 포기하고 셉드립이라도 쳐주면 안 돼? <laughs> 그냥 하나를 포기하자 이제.
<laughs>
고를 때가 된 것 같아.
아, 저기.
아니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괜찮아.
잠시만, 이거.
원래 2데스부터요, 2데스부터.
여기 파밍 안 돼 있네. 개꿀, 개꿀.
난 색들이 없는 룬레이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다.
원래.
뭐야?
첫눈에뿅님.
네.
제가 차 구하게 되면은 제 뒤 옆자리에 타주실래요?
헛소리.
재밌어요, 룬레이님.
아.
정말 방송 천재다. 나 이거 일단 메모장에 켜놔야겠다. 메모장 적어놔야지.
아, 사심 채우는 중이잖아요.
<laughs>
가만히 있어봐요.
차를 타면은 옆에다가 첫눈에 뿅을 넣음.
<laughs> 아, 사심 채우고 있잖아요. 뭐라 그래요.
이거 일단은 이제 저장해놓고 방송 때 써먹어야지.
저기 차 있다.
내가 끌고 올게.
혹시 끌고 가는 김에 저희 방송도 끌고 갈 수 있나요?
아, 이 방송은 못 끌고 갈 것 같아요.
<laughs> 룬레이가 너무 멀게 떨어져가지고.
이 방송은 못 끌고 갈 것 같거든요.
야, 진짜 씨발 이게.
아.
와.
지금 투보님 혼자서 끌고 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브라브라.
지금 진짜 누가 쏘는 거네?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도 맞지 않습니다. 뭐야, 자기장 반대편인데 진짜 감옥 가요?
혹시 이거 굳이 감옥으로 갈 만한 이유가 있을까요?
<laughs> 빽빽빽.
야, 역시 애덕님 뒤로 하시는 거 좋아하시네.
아, 전 어디로 가든 좋아해요.
아, 어디든 좋아요?
네. 전 당하는 아!
아, 잠깐만! 저 진짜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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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근데 왜 룬레이가 맞았냐? 야, 진짜 룬레이 방송 진행에 존나 불만만 하나 보다.
어?
와! 와! 잠시만요!
어?
큰일 났다.
야! 오, 야!
한 명 기절!
오, 괜찮아, 괜찮아. 어!
Hello, motherfucker.
아, 비행기 타고 가요.
아, 잠시만!
파란 하늘
잠시만요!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휘날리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개꿀 개꿀 존나 잘한다.
혼자 꿈꾸러 가네, 이거.
<laughs> 아, 살았다.